예배는 무슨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
예배 시간은 뭐 하는 시간이에요? 왔다 갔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예배, 예배.
이렇게 해도 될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고 계신데요. 그리고 예배 시간에는 유일하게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그 힘을 얻는 유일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지 못하면 틈틈이 사단이 우리 친구들을 자꾸만 속여요. 실패하게 만들고 거짓말하고 어려움 당하게 하고 자꾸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지 못하도록 하나님과 자꾸만 멀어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예배 시간에 집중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 예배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재앙시대에 하나님 몰라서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이 세상 복음으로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렘넌트로 자랄 수 있도록 이 예배 시간에 모두 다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같이 기도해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오늘의 제목은 사명이에요. 사명.
사명.
어, 사명이 뭔지 볼게요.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 일곱 명의 렘넌트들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겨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기도하며 깨어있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렘넌트 일곱 명에게 주신 사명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받은 그 임무를, 사명을 감당할 때는 어려움이 당하기도 해요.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해요. 너무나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방해되는 것들을 다 물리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선 예배 반드시 승리해야 돼요. 알겠죠?
네.
예배에 어떤 렘넌트가 승리했는지 볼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중요한 일을 맡기실 거예요. 중요한 일을 이미 맡기셨어요. 그 일이 뭘까요? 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무슨 일을 맡기셨을까요?
복음 전하라고요.
음, 반드시 되어질 세계복음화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영적 서밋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세우신 거예요. 와, 이렇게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이렇게 자라가는 가운데 어려움이 올 수도 있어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힘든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나 못해요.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기도해야 돼.
하나님, 어려움이 와도 나는 문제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꺾는 기도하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내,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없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사탄의 이름을 완전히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 사탄을 이기는 바로 단 하나의 이름이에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와, 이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신이 나지요? 그래서 예배 시간이 우리 친구들이 가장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정말 행복한가? 너무나 기쁜가? <laughs> 기쁘고 행복해요? 자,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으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와 힘이 우리에게 완전히 온 것 같아요.
네.
자, 이 힘을 절대로 잊지 말고 일주일 동안 하나님이 세계복음을 위하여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한 주간 보내요.
네.
자, 우리 렘넌트들 예쁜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 땅 살릴
이 땅 살릴 사명
사명 감당하도록 성령 충만
감당하도록 성령 충만 주세요.
주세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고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세요.
승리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